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청년, 중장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 맞춤형 서비스 사각지대 없는 강릉시의 삶의 질 개선 프로젝트 일상돌봄 서비스를 알려드립니다.
아우, 배고파. 이럴 땐 어떻게 하지?
걱정 마세요. 저 보미가 있잖아요. 맞춤형 식사는 물론 영양까지 관리해드리는 돌봄 가사지원 서비스.
이 병원 가는 걸 까먹고는 이 큰 아도 없고 작은 아도 없고 어떡하지? 어떡하나. 이게 지난달에 낸 것 같은데 왜서 또 나왔지? 음, 이럴 때 우투하나야.
은행이 너무 어려우시죠? 보미가 도와드릴게요. 잠깐 동행 지원 서비스는 병원, 은행, 장보기, 그리고 관공서 동행도 가능하답니다.
이불 밖은 위험해.
마음이 많이 힘들죠? 전문가와 함께하는 맞춤형 심리지원 서비스로 한 걸음씩 천천히 내딛어 보아요.
아이고 괜찮아? 아이고 그냥.
전등 교체, 배관 막힘 처리와 같은 간단한 수리부터 대청소, 방역방충 지원 서비스까지 믿고 맡겨보시라니까요.
잠깐만 도움 청할 데 없을까?
왔어요, 왔어요. 보미가 왔어요. 퇴원 후 한 달 내의 사람, 한시적 돌봄도 가능한 긴급 돌봄 지원 서비스. 일상이 무너질 때 돌봄이 온다. 공백 없는 돌봄 서비스, 강릉복지가 함께합니다.